할렐루야, 존귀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칠월 십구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우리들입니다. 오직 주님 은혜 안에 주님이 원하시는 길로, 선한 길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의 말씀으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시편 백오 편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여 읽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육 장 십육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매일성경 칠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여 읽습니다. 여호와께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하였으며 내가 또 너희 위에 파수꾼을 세웠으니 나팔 소리를 들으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너희 나라들아 들으라. 무리들아 그들이 당할 일을 알라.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율법을 거절하였음이니라. 시바에서 유향과 먼 곳에서 향품을 내게로 가져옴은 어찌함이냐. 나는 그들의 번제를 받지 아니하며 그들의 희생제물을 달게 여기지 않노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보라, 내가 이 백성 앞에 장애물을 두리니 아버지와 아들들이 함께 거기에 걸려 넘어지며 이웃과 그의 친구가 함께 멸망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한 민족이 북방에서 오며 큰 나라가 땅끝에서부터 떨쳐 일어나나니 그들은 활과 창을 잡고 잔인하여 사랑이 없으며 그 목소리는 바다처럼 포효하는 소리라. 그들이 말을 타고 전사같이 다 대열을 벌이고 시온의 딸인 너를 치려 하느니라 하시도다. 우리가 그 소문을 들었으므로 손이 약하여졌고 고통이 우리를 잡았으며 그 아픔이 해산하는 여인 같도다. 너희는 밭에도 나가지 말라. 길로도 다니지 말라. 원수의 칼이 있고 사방에 두려움이 있음이라. 딸 내 백성이 굵은 베를 두르고 재에서 구르며 독자를 이름같이 슬퍼하며 통곡할지어다. 멸망시킬 자가 갑자기 우리에게 올 것임이라. 내가 이미 너를 내 백성 중에 망대와 요새로 삼아 그들의 길을 알고 살피게 하였노라. 그들은 다 심히 반역한 자며 비방하며 돌아다니는 자며 그들은 녹과 철이며 다 사악한 자라. 풀무불을 맹렬히 불며 그 불에 납이 살라져서 단련하는 자의 일이 헛되게 되느니라. 이와 같이 악한 자가 제거되지 아니하나니 사람들이 그들을 내버린 은이라 부르게 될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버렸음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의 첫 시작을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하시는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옛적 길, 선한 길로 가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유다의 백성에게 말씀하십니다. 옛적 길, 선한 길로 가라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끝까지 거절합니다. 결국 유다의 백성들은 재련도 불가능한 쓸모없는 고철처럼 그들은 버려지게 될 것입니다. 앞선 십육 장, 어, 앞선 말씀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유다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셨죠. 그들은 북이스라엘을 본보기로 삼아 하나님을 따르는 백성이 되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과 결국 갈라서고 적이 되게 된 것이죠. 그들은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십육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에서는 경고를 무시한 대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멸망의 길에서 벗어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지만 그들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말씀하시죠. 자, 옛적 길은 무엇일까요? 믿음의 길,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의 선조, 선조들이 걸었던 그 믿음의 길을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죠. 그 길이 선한 길이다라는 것이죠. 선한 길은 무엇일까요? 율법을 따라 사는 삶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길이죠. 그 길이 어디인지를 알아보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리로 가라 말씀하십니다. 너희 심령의 평강을 얻으리라.
이것이 우리에게 평강을 가져다주는 영적인 비결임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은 편안하고 편리한 길을 가라 말합니다. 풍요로운 길을 가라 말합니다. 성공의 길, 물질이 많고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 길로 가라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길은 우리에게 진정한 평강, 하나님이 주시는 샬롬, 그것을 우리에게 가져다 줄 수 없죠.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길이 우리에게는 선한 길인 것이죠. 평강의 길인 것이고 은혜의 길인 것입니다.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이 이 평강의 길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기서의 심령은 네페쉬로 생명과 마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평강은 마르코아흐로 휴식, 쉼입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휴식과 쉼을 그 선한 길을 통해 우리는 얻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은 대답합니다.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부정 단어 로가 사용됩니다. 로, 넬레크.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습니다. 라고 대답했다라는 것이죠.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십칠 절 말씀을 보면 파수꾼을 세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파수꾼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외적의 침입, 그것을 방지하고 그것을 보게 되었을 때 미리 알려주는 것이죠. 비유를 통해 말씀하시는데요. 이 파수꾼은 선지자입니다. 선지자들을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라는 것이죠. 너희에게 위험이 있어. 외적인 침입이 있을 거야. 조심해야 돼. 그들이 나팔을 부릅니다. 하지만 그들의 대답, 이스라엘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십칠 절 후반절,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그것을 주의하지도 않고 듣지도 않겠다라는 것이죠. 자, 십팔 절, 그러므로 너희 나라들아 들으라. 무리들아 그들이 당할 일을 알라. 결국 그 파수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는 자들은 어떻게 될까요? 외적의 침입 앞에 그들은 죽임을 당하고 또한 나라에서 떠나게 되고 결국 파멸을 겪게 되는 일이다라는 것이죠. 결국 유다의 불순종, 하나님께서는 나라들아, 무리들아, 증인들을 세우시는 것이죠. 십구 절 말씀에서는 땅이요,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증인을 세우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도 듣지 않았기에 하나님께서는 나라들아, 무리들아, 땅이요, 사람이 아닌 땅에게까지도 그들을 증인으로 세우고 계신 것입니다. 공개적으로 그것을 드러내시며 공정한 하나님의 심판이 될 것이다라는 것이죠. 감정적인 심판이 아닌 잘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심판을 내리고 계신 것이죠. 징계를 내리고 계신 것입니다. 땅이여 들으라. 십구 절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과 결과라. 그들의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자, 결국 그들이 믿지 아니, 않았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내 율법을 거절하였음이라. 자, 여기서의 이 거절은요, 마우스라는 단어입니다. 불순종하고 업신여긴다. 한, 한 발자국 더 나아가죠. 거절하고 멸시하고 증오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율법을 거부하는 차원이 아니라 그것을 멸시하고 증오했다라는 것, 업신여겼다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이십 절 시바에서 유향과 먼 곳에서 향품을 내게로 가져오면 어찌 됨이냐? 나는 그들의 번제를 받지 아니하며 그들의 희생제물을 달게 여기지 않노라. 그들이 먼 곳 시바에서 좋은 유향을 가져왔을지라도 좋은 제물을 하나님께 드릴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신다. 제물의 좋고 나쁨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그들의 진정한 마음, 진정으로 하나님께 돌아오며 회개하는 마음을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십일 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백성 앞에 장애물을 두리니 아버지와 아들들이 함께 거기에 걸려 넘어지며 이웃과 그의 친구가 함께 멸망하리라. 결국 미크플라, 결국 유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고 멸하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이어지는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에서는 북방에서 오려온 침략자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도구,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 하나님의 징계의 도구인 북방에서 오는 침략자를 말합니다. 이십이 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한 민족이 북방에서 오며 라고 말하고 있죠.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를 말하고 있습니다. 큰 나라가 땅끝에서부터 떨쳐 일어나나니 한 나라가 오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는요, 여러분, 이 큰 나라는 바벨론을 의미합니다. 떨쳐 일어났다라는 것은요, 수동 형태로 이 큰 나라가 스스로 일어난 것이 아니라 누구에 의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왜 일어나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고 징계하기 위해서 그들을 하나님께서 일으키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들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이십이, 이십삼 절 그들은 활과 창을 잡았고, 자, 이 바벨론의 주축되는 부대를 말하죠. 궁수와 창잡이입니다. 이들이 아주 강력한 부대였습니다. 그러기에 그들은 아주 강력한 부대로서 이스라엘을 심판하게 되는 것이죠. 잔인하여 사랑이 없으며 그 목소리는 바다처럼 포효하는 소리라. 앞선 말씀에서도 바다를 두려운 존재로, 두려운 것으로 묘사했었죠. 엄청나게 무섭고 잔인한, 사랑이 없는, 아주 그 어떠한 은혜도 없고 긍휼도 없는 아주 무서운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말을 타고 전사같이 다 대열을 벌이고 시온의 딸인 너를 치려 하느니라 하시도다. 자, 궁수와 창수로 멀리서 공격하고 이제는 기병이 이스라엘에 와서 그들을 완전 진멸하고 짓밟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 활과 창 그리고 말을 타는 전사들을 통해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 우리가 그 소문을 들었으므로 손이 약하여졌고 고통이 우리를 잡았으므로 그 아픔이 해산하는 여인 같도다. 자, 북방의 그 침략자의 진격으로 인해서 엄청난 그 소문을 듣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반대로 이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귀 기울이지 않고 그 북방에서 오는 침략자의 소리들에 귀 기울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과 같다, 아픔과 같다. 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은요, 언제 어떻게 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어, 저희 가정에서도 또 첫 아이를 예린이가 출산하게 되었을 때도 언제 아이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고 미리 병원에 갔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이렇듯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은요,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죠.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들의 고통과 아픔이 어떻게 그들을 아프게 할지 그들은 두려움 가운데 떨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십오 절 너희는 밭에도 나가지 말라. 길로도 다니지 말라. 원수의 칼이 있고 사방에 두려움이 있음이라. 자, 이것은요, 밭. 이것은 사방이 열려있는 공간입니다. 사방이 열려있는 공간으로 나가게 된다면 어, 전쟁에서 뭐 군인들에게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은 당연하게 되겠죠. 도망치려면 숲이나 보이지 않는 곳으로 도망가야 되는데 그런 곳으로 나가지 말라라는 것이죠. 이십육 절 딸 내 백성이 굵은 베를 두르고 재에 구르며 독자를 이름같이 슬퍼하며 통곡할지어다. 멸망시킬 자가 갑자기 우리에게 올 것입니다. 갑자기 피트옴, 그들이 생각하지 못할 때에 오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여기서 그들이 굵은 베를 두르고 재에 구르며 독자를 이름같이 슬퍼할지라도 이것은 조소적인 것입니다. 비웃는 것입니다. 심판이 반드시 오게 될 것이다. 너희들이 아무리 그 임박한 심판 앞에 회개하더라도 너희는 구원을 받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혜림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의 때, 응답의 때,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회개의 때, 여러분, 빨리 회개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돌이키며 삶을 돌이키는 우리가 될 때 우리는 진정 은혜를 받는 자 될 것입니다. 만약 그때를 놓치게 된다면 여러분, 우리는 해산하는 여인같이 밭에서 사방에서 적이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를 어렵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 빨리 회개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과 삶을 돌이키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십칠 절부터 마지막 삼십 절까지를 통해 그들을 버리겠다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미 너를 내 백성 중에 망대와 요새로 삼아 그들의 길을 알고 살피게 하였노라. 자, 여기서 망대와 요새로 누구를 삼으셨을까요? 예레미야죠. 예레미야를 세우셔서 그들에게 경고하셨죠. 하지만 그들은 그것을 듣지 않았습니다. 이 망대와 요새의 파수꾼이 있게 되겠죠. 이십팔 절 그들은 다 심히 반역한 자며 비방하며 돌아다니는 자며 그들은 놋과 철이며 다 사악한 자라. 자, 놋과 철은요, 어, 성경에서는 어, 불순종을 말하고 있습니다. 완악한 상태를 말합니다. 거룩하지 않은 상태, 오염이 된 상태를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십구 절 풀무불을 맹렬히 불면 그 불이 불의 납이 살라져서 단련하는 자의 일이 헛되게 되느니라. 이와 같이 악한 자가 제거되지 아니하나니. 자, 이것은 재련하는 것을 말합니다. 어, 은혜에 납을 넣어서 가열해서 불순물이 제거돼야 합니다. 그런데 납이 사라질 때까지 불순물이 제거되지 않는 상태라는 거죠. 그만큼 불순물이 없어지지 않고 그곳에 계속 있는 것이죠. 단련하며 재련하는 게 의미가 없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불순종을 통해 거룩하지 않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파수꾼, 하나님께서 망대와 요새를 그들에게 보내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삼십 절 사람들이 그들을 내버린 은이라 부르게 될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버렸음이라. 아멘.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이 버려지는 인생이 아닌, 버려지는 신앙이 아닌 하나님의 회개의 때 옛적 길, 선한 길, 믿음의 길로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믿음의 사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어떠한 길에 서 있습니까? 세상의 길에 서 있진 않습니까? 주님, 우리의 길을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길, 주님이 원하시는 길, 말씀의 길, 그 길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길에서 주님이 주시는 건 은혜와 평강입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은혜와 평강을 주실 주님을 믿으며 믿음의 길로 나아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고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